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종길 TV 2시 방송을 문을 열겠습니다. 사실 오늘 이 방송은 시청자 코너에 그런 문을 열겠는데요. 우선 월참 개혁 원로회의, 이 월참 개혁 원로회의에서 대한민국 월남 참전자회 정상화 촉구를 위한 박동주 임시회장에게 드리는 고언, 이런 타이틀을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을 가슴 가슴마다 노크를 하겠습니다. 우선 개혁을 강조하는 월남참전 모임 개혁 원로회의, 여기에서 대한민국 월남참전자회의 얽히고 설킨, 설키고 얽힌 이 난맥상을 어떻게 풀어가야 할 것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월남 참전자 임시회장으로 부임하신 박동주 회장에게 눈물겨운 그런 고언을 드리는 내용이라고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부제로 박동주 임시회장은 깨끗이 물러나시오, 사퇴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순수한 중립 세력인 월참 개혁 원로회의에 월남 참전자회의 비정상화를 정상화로 갈 수 있는 그 비상적인 대책, 비상대책에 대한 것을 맡겨달라. 이 원로회의의 주장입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가슴을 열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월참 개혁 원로회의는 법을 잘 아는 변호사, 법을 달통하는 변호사, 그러니까 법률의 달인이라는 얘기예요. 단체의 난맥상을 원만히 풀 수 있는 적임자로 여겨 임시회장으로 선임되어 오는 것에 대하여 긍정적인 자세를 취하였다. 그래서 가장 먼저 지난해 11월 22일 구의동 변호사 사무실을 예방하여 여러 가지 진언을 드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때 박동주 변호사께서는 모든 일을 처리할 때 법에 맞게 분명하게 처리하여 사후에 잡음이 없도록 하겠다는 굳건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원로 회원들은 믿음과 호감을 가지게 되었고, 월남전 참전자회 정관을 전달하고 필요하다면 약간의 조언을 드리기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박동주 임시회장은 우리에게 주었던 좋은 첫 인상이나 신뢰감과는 달리 실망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례를 열거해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까지의 내용을 우선 왜 당신이 물러나야 되는가에 대한 서론에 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 방송은 월남 참전자회 정상화를 위한 월참 개혁 원로 회의에서 지금 내놓은 입장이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내용문은 전우뉴스 153호입니다. 전우뉴스 15페이지에 여러분들 게재가 된 내용임을 아울러 밝힙니다. 첫 번째, 지난해 11월 5일 이규학 전우에 대한 사무총장 서리 졸속 임명과 이사회 부결. 박동주 임시회장의 부임 첫 회동으로 각 예비후보 캠프의 추천에 따라 임명된 임시이사 6명과 상견례 자리에서 이규학 전 서울시회 서울시 지부 사무국장을 사무총장 서리로 하는 임명장을 수여하였습니다. 여기서 서울시회 사무국장, 아마 이게 서울시 지부를 말하는 것 같아요. 가로 열고 유튜브 등 전후 언론에 보도됨, 이렇게 가로 닫습니다. 이에 대하여 중앙에 김길호 총무국장이 사전에 임명장 수여가 합당치 않다는 건의가 있었음에도 이를 묵살하고 임시회장이 강행하였고, 후에 이의 부당성을 주장하는 여론이 비등하자 이사회에서 부결하였음. 바로 이 문제는 박동주 임시회장이 6명의 이사를 임명을 하고 사무총장 서리를 임명을 한 것이 여러 가지 부작용으로 인해서 이것이 철회가 되고 부결이 되는 사안을 월참 개혁 원로회의에서 첫 번째 박동주 임시회장의 실패 작품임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규학 여러분들 사무총장 서리 임명은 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둘째, 지난해 12월 23일 잘못된 임시 충남 지부장 임명. 박동주 임시회장이 강행하여 임명된 충남 임시지부장은 당시 매관 매직 중 수뢰 혐의로 피소되어, 이 발음 좀 까다롭습니다. 수뢰 혐의로 피소되어 재판 중에 있던 자인 바 4명의 신청자 중 다른 신청자를 모두 제치고 가장 불합리한 입장에 있었던 인사를 지부장으로 선임함으로써 여론이 분분하였고, 그 인사 가로 열고 검사 구형 실형 4월 추징금 2천만 원 가로 닫고에 대한 판결이 2020년 2월 20일 열릴 예정입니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선관위 간사 2020년 2월에서 3월 중에 실시될 회장 선거를 위해 구성할 선거관리위원회는 아직 그 형태도 없는데 현 중앙의 조직국장 이대섭을 간사로 사전에 임명한 것은 불법입니다. 이게 선관위의 이제 구성에 대해서 이 월참 개혁 원로회의에서 불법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박동주 임시 회장에게 진언을 하는 것 같아요. 진언을 드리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전남 지부장의 박동주 임시회장을 상대로 낸 소송에서 패소. 고효주 월남전 참전자회 전남 지부장이 월참중앙회 임시회장을 상대로 제기한 지부장 직무 종료 처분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에 대해 법원이 인용 결정을 함으로써 임시회장이 대표하는 대한민국 월남 참전자회가 재판에서 패소하고 고효주 전 전남 지부장이 승소한 것입니다. 현 박동주 임시회장은 변호사로서 예하 조직의 간부들과 관련한 인사 및 행정에 있어 법조인답게 법의 하자를 범하지 않고 매사를 처리할 것으로 믿었던 바, 위와 같이 전남 지부장의 소송에서 패소하는 실책을 범하였습니다. 그 법원은 다른 데도 아닌 박동주 임시회장을 선임한 같은 법원으로서 이로 인하여 차후에 전개될 난관들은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실로 난감한 일입니다. 이러한 박동주 임시회장을 어떻게 믿고 나가겠습니까?
결론 하나, 박동주 임시회장이 이 선에서 퇴진하고 새로운 진영으로 돌림으로써 원점으로 환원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법원은 향후 바람직한 조치를 말씀드리면, 하나, 전우회의 바로 세우기 정화작업, 둘, 정관 등 모순된 조직 체계를 개정하여 정립하는 일, 셋째, 새로운 회장을 전우들의 희망에 따라 선임하는 선거 업무. 이와 같은 제반 중요 문제 등을 본 월참 개혁원로회의에 맡기는 것이 어떠한가? 심사숙고하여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명쾌한 처신을 부탁합니다. 2020년 2월 3일 월참개혁원로회의 유봉길 외 회원 일동. 여기에 대한 문의는 총무직을 맡고 있는 정기환 전으로서 전화번호 010-6232-6545, 010-6232-6545 이 번호로 문의가 있으면 연락을 바란다. 이런 내용이 바로 전우회의 난맥상을 풀어내는 월참개혁원로회의에서 박동주 임시회장에게 드리는 고언이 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 박종길 TV는 월남 참전자회에 정말로 개혁해야 할, 개선해야 할, 그리고 개조해야 할 이 세 가지를, 네 가지를 수없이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정말 갈 길은 먼데 일은 순조롭게 잘 풀려지지 아니하는 것 같습니다. 참으로 안타깝고 정말로 어떤 방법으로 정상화가 될지 걱정이 앞서는 것도 월남 참전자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고민을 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월남 참전자 회의가 바로 가는 길은 뭐 저보다 유능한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저보다 해박함과 그리고 경험이 많으신 전우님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원로회의 같은 경우는 글자 그대로 원로들이 모인 그런 여러분들 회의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제가 제일 먼저 주장한 것은 월남 참전자회의 정상화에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것은 깨끗한 선거, 공명정대한 선거를 치러내야 된다. 그 첫 번째 요건으로서, 조건으로서 월남 참전자회의 회장 직선제를 저는 주장을 했습니다. 뭐 어떤 분은 시간이 모자란다, 어떤 분은 뭐 그 많은 인원을 어떻게 투표를 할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 제가 방안을 얘기했습니다. 바로 이 직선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위탁하면 돼요. 그리고 대의원 지금 228명인데 여러분들 몇 월 며칠 딱 날짜를 정해서 그날까지 회원에 가입된 사람을 정회원으로 보고 투표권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최고 다득점자가 회장으로 입후보가 되면 말이 없어요. 정말 말이 없어요. 그러나 대의원 228명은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지니고 있다는 점도 제가 수없이 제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간 관계로 일단 직선제를 제기했다고 하는 그 말씀만 드리고, 두 번째, 월남 참전자 지도자가 되겠다고 하시는 분들 한 8명에서 9명 정도 제가 되는 것으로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의 생각이 한결같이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목적적 가치관은 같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목적적 가치관도 서로 다를 수는 있지만은 큰 줄기의 하나는 뭐냐? 월남 참전자가 지금까지 불이익을 당해왔던, 그리고 우리의 권익을 당연히 찾아와야 되는 것을 지금까지 정부에서 여러분들 응답해 주지 않은 문제, 목숨값 피값이에요. 두 번째, 월남 전쟁에서 고엽제로 피폭된 사람들에 대한 여러분들 손해배상 문제, 물론 이것이 진행이 지금까지 안 됐다는 건 아니에요. 수없이 진행이 됐고 수없이 재판도 했고 했습니다만은 바로 여러분들 100% 다 졌다는 겁니다. 100% 다 졌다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인정받은 것은 하나가 있다. 그게 뭐예요? 14년 만에 고엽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징벌적 손해배상이 아니에요. 소송에서 여러분들 염소성 여드름 39명만 인정을 받았다는 그것도 승소라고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건 뭐 인정받은 건데 그건 사실 받으나 마나야. 우리가 미국 가가지고 그 39명이 할 그런 그 여건도 못하고 그런 그 자금도 없고 여러 가지 그건 뭐 그냥 인정받은 걸로 만족감을 표시해도 이렇게 되고. 그래서 제가 그 우리 월남 참전자 지도자들이 되겠다는 분들을 만나보면 전부 다 한결같이 지금 이야기하는 부분은 뭐예요? 월남 참전에 대해서 정부가 강탈해간 돈을 우리에게 돌려주는 것, 이 부분을 제일 첫 번째 해결 사항으로, 숙원 사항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실상 저는요, 제가 지금 이제 원고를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만은 지역차별주의적 참전 명예수당, 이 지역차별을 두고 지방자치단체마다 위로금조가 됐던 여러분들 뭐 참전 뭐 명예수당에 대한 뭐 수당이 됐던 뭐가 됐든 간에 지자체마다 이 주는 지역차별주의, 이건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건 법으로 제정이 돼야 된다니까. 지금 기본적으로 정부에서 주는 참전 명예수당 이 32만 원 플러스 거기에다가 지방자치단체에서 각각마다 제각각 주고 있는 이 차별, 이 지역마다 차별, 이 지금 위로금 이걸 법으로 단일화해서 이 참전 명예수당을 5배로 인상해야 된다. 그래도 우리하고 똑같이 월남전쟁에 참전했던 6개국 중에서 가장 최하위란 말이지. 제가 파악하기로는 최근에 호주가 280만 원, 태국, 여러분들 필리핀 우리보다 못 살잖아요. 그래도 거의 200여만 원 수준에 올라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 제가 이 말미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자, 월남 참전자회 정상화를 위해서 개혁 원로들이 박동주 임시회장에게 이 깨끗하게 물러나라고 하는 이 진언을 드리는 걸 보면서 정말로 참담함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갈 길이 너무 멀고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 월참개혁 원로들이 주장한 이 내용에 대해서 또 박동주 임시회장이 지금까지 취했던 월참 정상화에 대해서 난맥상 이 부분을 이 방송을 들은 이 다음에 제발 우리 전우님들 저한테 이 댓글로 좀 조언을 남겨주세요. 이 부분은 제가 집중적으로 보도를 하려고 합니다. 월남 참전자회가 정상화가 돼야 된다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신한 분들도 많아요. 예? 진짜 이분에게 좀 맡겼으면 하겠다 참신한 부분도 많은데, 참신한 분들도 많은데, 또 하나 독소 조항이 있어. 독소 조항이면 회장으로 입후하는 기탁금 4천만 원, 이거 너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국회의원 기탁금 한번 보세요. 돈 없는 사람 회장 못하라는 얘기밖에 더 됩니까? 이거 내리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저 참신한 전우께서 이 부분을 편지로 이야기하신 분이 계십니다. 최모 전우라고 아주 훌륭하신 분이, 열정적인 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말 우리 집이 빨리 새롭게 지어져야 돼요. 여러분들 이제 그 나라에서 이 월남 참전자회에 회관 건립이 184억인가요? 그 다음에 무공수훈자회하고 또 어느 세 단체 여러분들 내 정부에서 지금 집을 마련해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집이 아니라 깨끗하고 회원을 위한 그리고 보금자리로 거듭날 수 있는 새 집, 이 집을 빨리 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에 들어가서 회원들을 보듬고 이끌어갈 수 있는 참신한 지도자상, 그리고 정부와 요구 조건을 걸고 목적적 가치관을 실현해낼 수 있는 지도자, 이거 빨리 뽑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오늘 제가 방송 드리면서 정말 우리 전우 여러분 저한테 댓글을 좀 달아주셨으면 하는 게 저의 간절한 소망이고, 정말 이 새해 경자년에 정말 이런 그 잘못된 부분, 난맥상을 지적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흐름이 그렇게 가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정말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여러분께 절규를 드리면서 정말 하루빨리 대한민국 월남 참전자회가 정상화 되기를 기원드리면서 박종길 TV가 준비한 시청자 코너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월요일 출발하는, 새주가 출발하는 월요일 오후 여러분들 정말 행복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희망이 찾아들기를 기원드리면서 박종길 TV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